어디로 갈지 미루는 공연 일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수요일부터 이십사일 일요일까지 평일 여덟 시, 토요일 네 시, 일요일 네 시, 일곱 시. 수어 통역 회차는 수요일 여덟 시. 공연 장소 일칠칠일칠 서울 성북구 성북로 팔 길 십일 지하 일 층.
공연 소개. 이천이십 년 어디로 갈지 모르는 우리는 화나거나 무서웠고 설레거나 즐거웠다. 안 그래도 몰랐었는데 도무지 모르는 하루하루를 꽉 차게 모른 채 지나서 갔다. 어차피 모를 거 모르면 모르는 대로 그래, 그냥 모르기로 했다. 그러자 어쩐지 덜 화나거나 안 무서웠고 더 설레거나 아, 즐거웠다.
이천이십일 년 어디로 갈지 알게 될 거라고 기대했다. 웬걸. 하고 싶은 건 다 밀리고 해야 하는 건 더 미루고 이러나 저러나 작년도 올해도 도무지 어디로 갈지를 모르는데 미뤄도 밀리고 밀려도 미루는데 몰라서 미루고 알아봤자 밀리는데 차라리 어디로 갈지 미룰까? 미룸과 밀림 사이에 머물까? 그 사이 일렁이는 파도에 몸 맡기고 파도 따라 일렁일렁 그래 볼까?
티켓 오픈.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 금요일 십사 시. 노인, 장애인 및 인터넷 예매가 어려우신 분은 시월 십사일까지 열두 시부터 이십 시 사이. 문의처 공일공 이공육구 칠이공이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 문자 예매 시 성명, 관람 회차, 요청사항을 알려주세요.
공연장에 엘리베이터나 경사로가 없습니다. 이동 지원이 필요하신 분은 문의처 공일공 이공육구 칠이공이로 연락 주시면 이동수단별 입장 방안을 안내해 드립니다.
공동창작 경지은, 양대은, 이래은. 기획홍보 나희경. 시노그래피 안데스. 액팅코칭 장재키.
접근성 매니징 김은정, 수어통역 김홍남, 조연출 심지후, 사진영상 다비드, 후원 서울특별시 서울문화재단.